자, 오슬지 선수에게 공 배치가 너무 어렵게 섰습니다.
음.
지금 배치가 상당히 어려운데요.
네.
자, 회전력을 줄이고 크게 돌려주겠다는 얘기예요. 어, 잘 돌려줬습니다.
어.
아, 대단합니다.
저 오슬지 선수 성공합니다. 네. 와, 까다로운 배치인데 만족스럽죠.
네. 아, 네. 지금 만족스러울 만한 공이었어요.
<laughs> 네.
회전력을 잘 죽여줬고, 어, 키스도 정말 잘 뺐고요.
음흠.
키스를 이렇게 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거든요.
네.
자, 얇은 두께에서, 자, 브릿지가 조금 좋지 않고요. 얇은 두께에서 회전력을 잘 살려줘야 됩니다.
네.
그렇죠.
네.
회전력 잘 살려줬습니다.
오슬지 선수가 득점 만들어냈습니다.
네, 좋아요.
두 선수의 연속 득점 오랜만에 나왔습니다.
자, 끄트머리 당점을 잘 살려줬다는 거거든요.
음.
아, 오슬지 선수 좋습니다.
네.